세계를 놀라게 한 한국형 특수 순찰선. 수백로 이동하고 잠수함 탐지. 미국, 한국 기술에 충격. 일본, 중국 무조건 항복. 수면 위를 일정 높이로 떠서 운항함에도 불구하고 국제해사기구 IMO, International Maritime Organization 와 국제민간항공기 ICAO, International Civil Aviation Organization, 의 협약에 의해 선박으로 분류된다. 지면 효과, 그라운드 이펙트를 이용한 위그선은 러시아에서 최초로 군사 목적으로 개발되어 서방세계에 알려지게 되었다. 지면 효과는 수면에 가까워질수록 날개의 효율이 향상된다는 원리이다. 즉, 익면이 지면에 근접하면 날개 밑부분에 공기가 갇혀 양력은 증가하지만 저항은 양력의 증가량에 비하여 증가량이 작다. 위그선은 운송비용이 고가인 항공기의 단점과 저속인 선박의 단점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획기적인 차세대 운송수단으로 각광받아왔으며, 위그선 개발 및 상용화의 성공은 곧 해상 물류체계의 혁신으로 이어져 물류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어졌다. 또한 수상에서 이 착수가 가능하므로 공항이나 항구건설과 같은 대규모 사회간접자본의 투자가 필요 없다. 그리하여 지리적 및 경제적 여건상 선박 또는 항공기의 투입이 어려운 도서지역의 대체교통수단으로 기대되어 왔다. 그러나 이러한 위그선의 여러가지 장점에도 불구하고 위그선은 파도가 높은 해역에서는 저항의 증가로 이 착수가 어려워지고 운항률이 낮아지는 등 경제성이 떨어져 실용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바다 위를 날아다니는 배. 세계에서 가장 빠른 배는 어떤 것일까? 보통의 배는 자동차보다 속도가 느리지만 기술의 발전에 따라 자동차는 물론 비행기만큼 빠른 배가 나오고 있다. 물 위를 스치듯 날아가는 배. 이름하여 위그선, WIG, Wing in Ground Effect Craft로 최고 시속이 550km라고 한다. 자동차의 평균 속도를 시속 100km 정도라고 본다면 자동차보다는 5배 정도 빠르고 국내선 여객기의 평균 속력을 시속 700에서 800km 정도라고 볼 때 그에 견줄만한 속력임을 알 수 있다. 위그선이 이렇게 빨리 달릴 수 있는 것은 바다 위를 2에서 3m가량 떠서 날아가기 때문이다. 날아다니기 때문에 배가 아니고 비행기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위그선은 분명 바다 위를 떠서 고속으로 이동할 수 있는 선박임에 틀림없다. 최초의 위그선은 러시아가 개발하였으며 1990년대 후반 국제해사기구 IMO에 의해 선박으로 분류되었다. 국제해사기구는 바다에서 고도 150m 이하로 움직이는 기기를 모두 선박으로 분류한다.
위그선은 높은 파도에서도 운항할 수 있고 흔들림이 없어 뱃멀미가 없으며 공항시설을 따로 설치할 필요 없이 기존 부두시설만으로 이용할 수 있다. 위그선의 개발에는 고속 선박 기술이 3분의 2, 항공기술이 3분의 1 정도 차지한다. 연료비도 기존 항공기의 절반 수준이고 물 위를 스쳐 날아가기 때문에 안전에도 유리하지만 현재로서는 경제성이 없다는 점이 지적된다. 우리나라에서도 위그선 개발 계획이 진행 중이다. 1993년 한러 과학기술 교류 사업을 통해 러시아 위그선 기술이 도입되었다. 2005년 시속 250km의 위그선 설계를 완료하고 2010년까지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다. 이 배가 실용화되면 부산에서 일본까지 가는데 30분이면 충분하고 인천에서 제주도까지도 1시간 30분이면 된다. 시험 운행하고 있는 위그선 해나래 X1 1노트는 노트, KT는 바다에서 배의 속도를 나타내는 단위로서 1시간에 한 해리, 즉 1852m를 달리는 속도를 말한다. 따라서 시속 30노트인 배는 1시간 동안 약 55.5km를 항해할 수 있다. 17세기 영국의 천문학자 이. 건터는 지구 표면, 즉 구면 위를 항해하는 편의를 위해 위도 1, 위 평균 길이를 한 해리, 헬리, NMI로 정하였다. 그 거리는 위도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나라마다 차이가 있었는데 1929년에 열린 국제수로회의에서 한 해리를 1852m로 통일하였다. 이로써 한 해리, 즉 1852m가 배의 속도인 노트의 기준이 되었다. 1. 개요. Winging Ground Effect Craft, 위 머리글자를 따 이름 붙여진 선박. 선박이라고는 하지만 반 비행기로서 날개가 지면, 수면에 가까워지면 양력 뜨는 힘, 이 증가하는 지면효과, ground effect를 이용해 수면 바로 위로 떠서 시속 수백 킬로미터로 저공 비행한다. 때문에 GEV, Ground Effect Vehicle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영미권에서는 위그나 GEV라는 명칭보다는 러시아어로 위그선을 뜻하는 단어인 에크라노플란, 에그레노플란, 이크라노플랜을 가장 많이 쓰는 편이다. 2. 원리. 지면효과의 경우 일반 비행기도 초저공 비행을 하면 양력이 추가로 발생하는 것을 알게 되어 그 원리가 밝혀졌다. 일단 양력이 발생하고 있는 날개에서 날개 위쪽의 압력은 낮고 아래쪽의 압력은 높은데 공기는 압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려 한다. 그렇기 때문에 날개 끝에서 아래쪽의 공기가 위쪽으로 말려 올라가며 와류, vortex가 형성된다.
그런데 지면 근처에서는 지면이 와류가 지나갈 자리를 막고 있어 와류의 형성을 방해하게 되고 날개 끝 와류가 덜 발생하게 된다. 날개 끝 와류는 유도항력을 발생시키는데 이 와류의 강도가 약해지면 항력이 덜 작용하게 되어 높은 효율을 가질 수 있다. 또한 지면 효과에 의해 날개 아랫면에 더 높은 압력이 형성되기 때문에 더 큰 양력을 얻을 수 있어 높은 효율을 기대할 수 있다. 쉽게 말하자면 날개가 공기를 누르는데 아래에는 지면이 공기가 밀려나는 걸 막으니 더 높은 압력이 형성되는 것이다. 위그선은 별도의 전자적인 제어 없이도 날개의 양력 방향과 꼬리날개가 만드는 힘 등이 서로 균형을 이루어 고도 안정성, 즉 돌풍이나 기타 외부 요인에 의해 고도가 잘 바뀌지 않는 특성을 중시하여 설계한다. 그래서 날개 단면 형상 등이 일반 비행기의 그것과는 약간 달리 안정성을 상당히 중시한 설계다. 3. 분류. 위그선은 비행기를 닮은 모양이고 날아다닌다는 점 때문에 비행기인지 배인지 논란이 많았지만 1990년대 후반 국제해사기구 IMO에 의해 선박으로 분류됐다. 국제해사기구는 바다에서 고도 150m 이하로 움직이는 기기를 모두 선박으로 분류하고 있는데 오히려 이 기준 때문에 위그선에 대한 분류가 쉽지 않다. 가령 에크라노플란 같은 구소련의 괴물 위그선들은 위급하다 생각되면 최대 2km까지 상승 가능했기 때문이다. 이 때문에 다음과 같이 위그선을 분류하기도 한다. 클래스 A, 지면 효과를 벗어나는 고도만큼 상승 불가. 클래스 B, 필요시 고도 150m까지 상승 가능. 클래스 C, 고도 150m 이상으로도 상승 가능. 클래스 A는 다른 배들의 이동이 거의 없고 정기적인 항로만 다니는 소형 위그선에나 쓸 수 있다. 보통은 클래스 B로 만드는데 전방에 선박이나 섬이 나타나면 그대로 점프해서 넘어갈 수 있기 때문. 위그선은 워낙 속도가 빠르다 보니 방향을 바꾸어 피해가는 것보단 이 편이 낫다. 클래스 C는 고도 150m 이상으로 날다 보니 이때부터는 항공법의 영역이 된다. 보통 클래스 C쯤 되면 위그선과 비행정의 중간적인 형태가 된다. 위그선은 전통적인 선박과는 달리 수상비행기와 같은 외형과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일반적인 선박 운항 면허로 조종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항공기 면허 획득에 가까운 훈련과 지원 체계가 마련되지 않으면 운항하기도 어렵다. 실제로 수면 비행선박 조종사 면허는 해기사 면허로 분류되지만 기존의 항해사나 운항사가 취득하려면 반드시 별도로 경량 이상 항공기 조종 면허를 취득하여야 한다. 4. 장단점. 프로펠러 수송기급의 빠른 속도를 낼 수 있다. 시속 수백 킬로미터 이상. 게다가 지면효과 때문에 수송기보다 월등한 연비를 자랑하며 크고 복잡하고 돈이 많이 드는 공항 대신 저비용의 항구 같은 계류시설을 이용할 수 있어 운용비용이 더 낮다. 열차처럼 철도 등의 기반시설을 만들 필요가 없이 기존 비행기보다 많은 화물을 싣고 배보다 빠르게 날아갈 수 있는 것. 물론 이런 장점보다 단점이 더 커서 실제로는 거의 쓰이지 않았다. 위그선의 개념이 오래전에 나온 데다 제조가 고공용 비행기만큼 어려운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여태까지 상용화되지 않은 것에는 다 이유가 있는 것. 일단 기존의 선박에 비해 악천후에 무지 약하다. 일단 비행하니까 기상의 영향을 더 받고 고속으로 바다 위 몇 미터 정도의 저공을 비행하므로 운행 중 파도에 접촉하면 균형을 잃고 수면에 부딪히거나 할 위험성이 크다. 혹은 엔진에 물이 들어가 버리거나 하는 사고가 날 수도 있다. 먼 바다로 나가면 파도가 10여 미터쯤 치는 악천후는 그리 드문 편은 아니라 어지간하면 잔잔한 호수나 내해에서 밖에 운용할 수 없는 것이다. 지형이 아주 평평하다면 땅 위에서도 비행이 가능하기는 하다. 소형이라도 위그선은 안전 문제 때문에 강에서 운행을 할 수 없다. 물론 비행 모드의 이야기 때문에 조종 시 피로감도 심하다. 파도치는 바다 바로 위를 정확히 안전하게 날아야 하는 것은 파일럿에게도 큰 부담이다. 또한 같은 이유에서 급선회도 힘들다. 흔히 비행기가 선회하는 것처럼 기체를 기울이면 기울어진 쪽 날개가 바다에 처박혀버리기 때문. 아이러니하게도 크기를 키우면 이 문제는 해결된다. 지면 효과는 날개가 커질수록 효과가 좋아지고 따라서 순항고도를 높일 수 있으며 파도가 높아도 운용하기 용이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실제 실용화된 수송용 군사용 위그선들은 대부분 보잉 747보다도 더 큰 괴물들이지만 아무래도 효용성에는 문제가 있다.